사도행전 13장 21절 한 절 말씀 다 찾아서 큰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페이지 수로는 제 성경은 209쪽입니다. 209쪽 다 찾으셨죠? 아멘.
아멘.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현재까지 총재님이신 조정환 목사님께서 남다른 다윗의 신앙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나오실 때 할렐루야로 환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좋은 날 은혜로운 시간으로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은혜로 진리로 말씀으로 충만케 하시고 종의 입술에 권세를 더하시고 깨닫는 말씀으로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옆에 사람들하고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얼굴을 배우니 주님을 배운 것 같습니다.
얼굴을 배우니 주님을 배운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세계로 부흥 찬양협의회가 오늘 또 큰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도행전을 읽을 때마다 이 말씀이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다윗, 세상에 많은 성경의 인물들 가운데 하나님이 유독 다윗을 보면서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내 뜻을 다 이루겠다 라고 말한 인물이 오직 다윗뿐이었다라는 거죠. 사무엘도 있고 에녹도 있고 훌륭한 엘리야나 많은 다니엘이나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만나서 마음이 합한 사람이라고 칭찬할 그 배경은 뭐냐, 그런 것입니다. 사무엘상 17장에 보면 골리앗과 싸울 때가 있었습니다. 골리앗과 블레셋과 싸움을 하는데 아버지가 심부름을 시켜서 이제 전쟁터에 나가게 되지 않습니까? 전쟁터에 나가서 보니까 저쪽은 골리앗이 있고 이쪽은 이제 그 다윗의 사울의 군대가 있는데 들어서는 안 될 말을 듣게 된 거죠. 무슨 말을 들었어요? 열받는 소리죠. 예.
이건 시도 때도 없이 이렇게 울려요. 하여튼 그 화나는 소리를 들었는데 그 많은 사울의 군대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감히 나서지를 못하는 것은 그 앞에 서 있는 골리앗이 너무나 키가 크고, 장군 중에 장군 같아서 가면 죽을 것 같아서 감히 소리를 지르지 못할 때 다윗은 과감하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리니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시리라. 아멘. 다윗이 골리앗과 싸워야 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에 대한 분노가 다윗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라는 그 믿음이 다윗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지금 블레셋이, 골리앗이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조롱하는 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말을 많은 사람이 들었는데 왜 다윗만 반응을 하느냐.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한국 교회를 바라보게 됩니다. 대통령 앞에 갔던 총회장들이 한국 교회를 무시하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말을 해도 거기서 어떤 말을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수긍하고 인정하고 동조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이건 아니다. 그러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나요? 아니죠. 할 말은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아닙니다. 한국 교회가 이 나라를, 이 대한민국을 지탱해왔고 독립운동부터 시작해서 많은 기독교인들이 순교의 피를 흘려서 세운 나라기 때문에 그럴 수 없습니다 라고 한마디 해야 되지 않습니까? 지금 여러분들도 동조하는 것 같아요. 말을, 대답을 아멘 한마디도 못 하시잖아요 지금.
아멘.
예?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멸시하고 예배를 방해하고 예배를 못 드리게 할 때에 우리가 할 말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믿는 자로서, 주의 종으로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종들이 잠잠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다윗과 같이 담대하게 외칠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교회를 욕하고 하나님을 욕하고, 예를 들면 부모를 욕하는데 그 자식이 그 소리를 듣고 가만히 있어요? 열받아야지, 화가 나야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담임 목사가 욕을 듣고 있는데 성도들이 그 소리 듣고 가만히 있으면 그거 올바른 제자고 올바른 성도겠어요? 아니죠. 거기서 반드시 목회자 앞에 서서 우리 목사님 그런 분이 아니다고 외칠 수 있는 그런 성도, 그런 제자들이 여러분의 교회에 많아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윗의 위대함이 바로 그런 거라는 거죠. 오늘 이 시대에 이 다윗과 같이 정말 그러면 왜 다윗은 그런 용기가 생겼냐? 어떻게 해서 다윗만이 유독이 그 형제들, 많은 형제들 중에 그런 마음을 가졌냐? 사울 왕이 갑옷을 벗어서 다윗에게 입혀주는데 맞지도 않아요. 체급이 다르기 때문에. 그 소년 다윗이 그런 용기를 가진 것은 남다른 믿음이 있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남다른 신앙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세부찬에 속한 목회자들, 주의 종들이 이런 남다른 신앙, 다윗과 같은 담대함을 가지고 한국교회와 세계교회를 향해서 외칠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입니까? 할 말은 하고, 예. 십자가가 미련한 자들에게는, 믿지 않는 자들에게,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이 십자가를 붙들고 있는 우리가 잠잠해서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과 같이 남다른 그런 신앙의 소유자들이 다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윗의 위대성은 또 있습니다. 그를 죽이려고 했던 사울왕, 장인도 되지 않습니까? 그 딸 미갈을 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왕이 다윗을 시기하게 된 이유가 뭐예요? 다윗이 이 골리앗 전쟁에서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인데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다. 그러니까 다윗이 더 위대하다는 소리를 듣고 열받아서 화가 나서 내가 왕인데, 그래서 사울을 시기하게 되지 않습니까? 아니, 다윗을 시기하잖아요. 그래서 다윗은 도망을 다니고 피난길을 다니고 창을 향해서 다윗을 던진 적도 있고 활을 쏜 적도 있고. 그런데 다윗은 그 사울 왕을 두 번이나 죽을 기회가 있었어요. 그런데 옷자락만 자르고 또 물병하고 그 창만 가지고 와서 죽이지 않은 이 다윗의 신앙은 바로 뭐예요? 나를 향해서 죽이려고 달려드는 원수 같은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세우신 자이기 때문에 내가 그 칼을 대지 않는다. 이것이 바로 다윗의 위대성이 아닌가. 나와 여러분들에게 누가 막 비방을 하고 막 죽이려고 할 때 우리는 뭐예요? 고소라도 해서 원수를 갖고 뭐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다윗은 그런 마음이 아니라 내 마음은 그렇지 않다고. 그래서 사울을 죽인 자가 와가지고 사울을 죽었다고 내가 죽였다고 하는 그 병사를 와가지고 데려 죽이잖아요. 하나님의 종을 네가 죽였어? 너도 죽어야 돼 하면서 다윗이 그렇게 담대하게 사울 왕을 옹호하는 그런 믿음, 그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성경을 계속해서 읽다 보면 이 다윗의 위대성이 여러 군데 나타납니다. 다윗의 세 번째 위대성이 뭐냐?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우리아를 전쟁터에 나가서 죽이게 했습니다.
근데 그게 죄인지를 모르고 그렇게 떳떳하게 살았는데 하나님의 종 선지자 나단이 와서 다윗 당신은 나쁜 사람이야 하면서 죄를 지적할 때 그는 무릎을 꿇고 그 자리에서 회개를 했는데 시편에 보니까 침상이 젖도록 회개했다. 침상이 젖도록 자기의 죄를 뉘우쳤다고 고백을 하는 것을 볼 때, 아, 다윗은 그게 위대성이다. 변명하지 않고, 딴소리하지 않고 내가 죽일 사람이다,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라고 통회 자복을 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다 보면 목회자로서 실수도 하고 잘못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지적하고 그것을 이야기할 때 자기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변명하고, 얼마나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주의 종들이 한 입술로 두 소리를 하고, 목회자가 적어도 입술로 한 얘기는 본인이 책임을 져야 돼요. 책임을 못 지면 잘못을 시인하고 미안하다고, 죄송하다고, 내가 잘못했다고, 적어도 그런 정도의 인격은 가져야 되지 않겠어요? 예, 그럴 때 하나님이 그 사람을 들어쓰시고 그럴 때 그 사람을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다윗의 위대성이 바로 이런 것이죠. 예, 하나님 앞에서 훈련받았고 하나님 앞에서 단련받은 그 삶의 모습 속에서 이런 믿음이 나오더라. 하루아침에 그렇게 된 것이 아니다. 그는 어렸을 때부터 양을 칠 때 사자의 입을 찢어서 돌멩이를 가지고 그런 대적들을 물리칠 수 있는 그런 담대한 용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다윗에게는 자신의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셨다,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을 통해서 그는 담대하게 외칠 수 있고 말할 수 있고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제가 하나를 보여드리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한국 어린이 부흥사협회 제10대 대표회장을 했습니다. 어느 나라를 가든지 제가 한 25개국을 다니면서 집회를 하고 강의를 했는데, 예, 가는 데마다 보여주는 게 하나 있어요. 이게 뭔지 아시는 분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좀 여기다 안 세워지고요. 네. 자, 가는 데마다 제가 보여주는 게 있는데 이게 그냥 천입니다. 천. 이 속에 뭐가 들었는가? 이런 옛날 말로 말하면 다우다 같은 그런 천입니다. 아무 힘이 없습니다. 철사 아닙니다. 자, 그런데 이 스스로가 혼자는 절대 쓸 수가 없어요. 힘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이걸 세울 거예요. 어떻게 세우냐? 간단해요. 마술이 아닙니다. 그냥 이것을 당겨주면 됩니다. 당겨주면 돼요. 스스로는 못 씁니다. 저는 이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는 힘이 없고 연약하고, 병도 있고, 제가 유두암 유두암을 가지고 있어요. 갑상선 유두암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에도 담대하게 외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2년 됐습니다. 아직 수술을 안 하고 있어요. 수술을 하라고 그랬는데 수술 안 하고 있어요. 이게 힘이 없지만 하나님이 잡아주면, 하나님이 붙잡아주면 쓴다. 저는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아멘.
동의하시나요?
아멘.
예. 자, 그럼 한번 당겨보겠습니다. 당겨주면 하나님 앞에 붙잡히면 쓸 수 있다. 저는 그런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수술하라고도 안 했어요. 왜? 하나님이 치료해 줄 줄로 믿고, 수술은 최종적으로 어쩔 수 없을 때 하고, 지금 내가 기도한다. 잡아 당겼습니다. 조금 더 세게 당겨요. 할렐루야. 이게 다시 섰죠.
아멘.
교만하면 넘어집니다. 이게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제가 이걸 얘기하려고 해요.
아멘.
교만하면 무조건 넘어집니다.
아멘.
한 번 섰다고 해서 두 번째 서냐? 절대 못 섭니다. 지 스스로는 못 섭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주님, 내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다윗과 같이 고백하면 또 서요.
아멘.
스스로는 절대 못 섭니다. 근데 또 당겨주면 서요. 네. 당겨줘요. 하도 오래 써가지고 이게요, 성능이 좀 떨어졌어요. 처음에는 아주 잘 썼어요. 교만하면 넘어집니다.
사진이 나왔을 겁니다.
교만하면 넘어지는데, 넘어뜨리는 거 제가 요것만 살짝 삐뚤면 넘어지는 거예요. 살짝 삐뚤면 넘어뜨리는 거예요. 이게 안 넘어지면요 문제가 생겨요. 끝까지 서 있거든요, 꼿꼿하게. 근데 이걸 넘어뜨리고 이제 다시 서는 걸 보여줘야 이게 은혜거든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두 번, 세 번 넘어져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붙잡히면 또 서요, 또 서요. 또 잡아당기면 하나님이 또 세워줘요. 그때 조심해야 돼요. 섰다고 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넘어질까. 하여튼 제가 이거 가지고 주머니 있어서 또 옷을 입다 보니까 여기 주머니에 이게 잡혀서 제가 아이들한테 이걸 항상 얘기해줘요. 너희들이 겸손한 신앙을 가져야 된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교만이고 우상숭배다.
아멘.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고 또 세부찬을 이끌어 가실 우리 강영준 목사님, 제가 우리 처음에 뵌 것이 광화문에서 뵌 것 같아요. 광화문에서 <laughs> 저 오늘 처음에 주고 명함을 줬는데 또 이렇게 봉사세계에서 만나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의 위대한 신앙에 대하여 간단하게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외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우리 세부찬 모든 회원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외칠 때마다 권세 있는 말씀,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이 가감없이 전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시고 이끌어가는 모든 스태프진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 충만하심이 세계로 부흥 찬양협의회 모든 회원들 머리 위에, 섬기는 교회 위에, 이 나라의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